오늘은 할머니와 베이블레이드를 한번 해보겠어요. 자, 할머니. 안 내면 가위바위보. 자, 저부터 일단 고를게요. 아니, 저부터 일단 10개 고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할머니 골라.
자, 할머니 골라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할머니도 센 거 골랐습니다. 센 거. 자, 저희의 대결 런처를 보여드리겠어요. 자, 런처들이 많아요. 할머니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할머니 센 거 많이 골랐어요. 자, 이제 합시다. 자, 할머니부터. 할머니 무슨 팽이? 고르세요!
또 이거 할 줄 모른다 그는 갖고.
팽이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거 끝나면 한다.
할머니는 이 잠깐만요.
이거 하면 되지.
할머니는 이 황금색 팽이를 골랐습니다.
양이 안 되나 너는.
자, 일단 할머니. 저도 작은 애부터 나가겠습니다. 저는 무신아수라. 무신아수로.
3, 2, 1, go! 할머니 팽이 공격적인데요. 할머니 패배, 할머니 팽이 패배입니다.
이겼네.
제가 땄어요, 한번. 할머니는 이번엔 이 빨간색 팽이를 골랐습니다. 자, 저는 잠깐만요. 저는 이 데드피닉스로 하겠습니다. 3, 2, 1, go! 저의 승리예요. 할머니는 파란색 동그라미 이 팽이를 골랐습니다. 이 팽이. 저는 이 할머니한테, 제가 할머니가 저한테 뺏겼던 그 팽이를 써도록 할게요. 3, 2, 1, go! 다시, 다시, 다시. 제 팽이가 걸렸어요. 3, 2, 1, go! 아, 또 걸렸어. 또 걸렸어요. 일단 다시 뺄게요. 일단 뺐어요. 3, 2, 1, go! <laughs> 이번엔 둘 다. 죄송합니다. 똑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3, 2, 1, go!
아, 이거 다른 거 해라.
저 그냥 이거 다른 거 쓸게요. 죄송합니다. 다시 뺄게요. 잠깐만요.
고정이 아니고.
자, 이 팽이는 일단 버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 다시 이 팽이를 쓰겠습니다. 이 팽이. 할머니가 저한테 뺏겼다는 팽이죠.
자, 조금 잘못 끼웠어요. 죄송합니다. 됐습니다. 오. 3, 2. 아, 여기서 떨어지지. 왜 여기서 떨어지네요? 3, 2, 1, go. 작은 고추가 맵다. 지금 안 보이시지만 지팡이가 이기 있습니다. 과연 작은 고추가 맵던지 아니면 큰 고추가 매운지. 아, 큰 고추가 맵네요. 이렇게 했습니다. 할머니 팽이 보여줘야죠. 팽이 보여줘야죠. 보여줘야죠. 할머니는 이 발키리인가 일단 이 팽이를 골랐습니다. 자, 저도 이제 팽이 한번 골라볼게요. 저는 베이블레이드 X 이 팽이 있습니다. X 대 1번. 네. 3, 2, 1, go! 와, 둘 다 over finish가 됐는데. 와, over finish 둘 다 over finish 끝났어요. 와, 이렇게 됐습니다. 갑자기 펑 돼가지고 제가 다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다시 경기를 시작할게요. 3, 2, 1, go! 할머니의 패배예요. 할머니 패배! 할머니는 이번에는 이 또 발키리가 나왔네요. 요 팽이 발키리 같은 녀석. 저는 금방 할머니가 저한테 뺏겼던 이 팽이를 써보도록 할게요. 3, 2, 1, go! 저는 승리입니다. 자, 할머니는 이번엔 이 팽이를 골랐습니다. 저는 발키리. 3, 2, 1, go!
이번에도 저 승리예요. 할머니 팽이 꺼내주세요. 할머니가 팽이를 꺼내버렸습니다. 저는 작은 고추가 맵다는 소문을 듣고 이 팽이를 해볼게요. 3, 2, 1, go! 아, 할머니 팽이가 조금 더 돌았어요. 이번엔 할머니의 승리입니다. 와, 진짜 할머니가 질 뻔했어요. 근데 승리했어요. 좀 그럼 이 팽이 할머니 금방 그 팽이를 쓸게요. 3, 2, 1, go! 다시 할게요. 제 팽이가 떨어져가지고. 3, 2, 1, go! 아, 제 팽이가 그냥 두드려 맞았어요. 이번에도 할머니의 승리예요.
계속 그래 하네, 털고.
오, 제가 할머니한테 얻은 팽이가 별로 없네요. 전 이 발키리 할머니는 또 그 팽이입니다. 발키리 고생한다. 3, 2, 1, go! 발키리가 너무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요? 아, 이번에도 발키리의 패배입니다. 할머니 팽이 너무 센 거 아닌가? 할머니가 엄청나게 진화하고 있어요. 좀 물씬 아수라를 할게요. 3, 2, 1, go! 무신한 수라 대 토네이도. 무신한 수라의 승리예요. 할머니는 또 이 발키리, 전 이 토네이도를 쓸게요. 3, 2, 1, go!
자, 저의 승리입니다. 자, 이 발키리. 오! 쓰러뜨린 게 아니라 부서뜨린 거였어요. 부서져 있네요, 이 친구. 자, 3, 2, 1, go! 오, 휴대폰이 쓰러졌어. 휴대폰이 쓰러졌어요. 뭐 얼마나 세게 부딪힌 거야? 할머니 무슨 팽이? 아, 할머니는 이 빨간 팽이를 골랐습니다. 저는 금방 할머니가 사용했던 이 팽이 쓸게요. 3, 2, 1, go! 슛! 작은 고추 대 작은 고추. 크기는 똑같아요. 저의 승리입니다. 저는 이 빨간 팽이, 할머니는 이 거대한 팽이. 할머니, 최대한 세게 돌려야 돼요, 이제부터. 알겠죠? 할머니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3, 2, 1, go! 아, 둘이 튀고 있어요. 할머니의 승리예요. 할머니는 이 팽이 쓰도록 할 거고요. 저는 이 토네이도를 쓰겠습니다. 토네이도의 힘! 3, 2, 1, go! 아, 둘 다 안 됐어요. 둘 다 안 됐어요. 죄송해요. 똑바로 준비하고 올게요. 네, 준비하고 왔습니다. 3, 2, 1, go! 와, 둘 다 over finish가 됐어요. 이제 근데 할머니가 먼저 over finish가 됐기 때문에 저의 승리입니다. 할머니 팽이는 동그란 팽이고요. 자, 저도 over finish를 빨리 고치겠습니다.
니 축구 안 간다 했나, 엄마한테?
응.
자, 저 이걸 쓸게요. 할머니 팽이가 두근거려서 방어가 좀 될 것 같은데 공격이랑 방어 3, 2, 1. 제 말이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계속 부딪히고 있어. 둘 다 지금 엄청 잘 들리고 있는데 할머니 팽이가 휘청휘청합니다. 그냥 제 것도 휘청휘청하는데 과연 승리는! 자, 잘 모르겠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할머니 팽이 똑같은 팽이로 다시 할 겁니다. 같은 방이랑 3, 2, 1, go! 할머니 패배네요. 와, 저도 음악 팽이 잡고 있어요. 락이 다 풀렸어요, 금방. 할머니는 이 팽이. 할머니. 그리고 저는 이 할머니가 같은 동그란 팽이. 3, 2, 1, go! 할머니 팽이 멈췄다. 자, 3, 2, 1, go! 자, 저의 승리네요. 제가 너무 잘합니다. 왠지 할머니도 익혔네요. 자, 할머니의 팽이는 이 뭔가 좀 강아지 같이 생긴 팽이고요. 3, 2, 1, go! 제 승리예요. 자, 이번엔 저도 강아지 같이 생긴 할머니는 이 팽이 미닌가 길인가? 좀 이 또 강아지처럼 생긴 팽이를 3, 2, 1, go!
한쪽으로만 내 한 개 좋네.
자, 저의 승리. 할머니는 하나 남았습니다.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할머니 최대한 세게 돌려야 돼요. 알겠죠? 3, 2, 1, go! 아, 저의 승리네요.
아, 큰 것도 뽑네.
오늘은 이렇게 할머니와 페이퍼 블레이드를 해봤습니다. 안녕!